이 단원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되는 지식 몇 가지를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접속사 뒤에 접주동. 이게 이제 그냥 입에 붙어 있어야 돼요. 접주동. 그리고 접주동이가 나오면 이게 한 세트라는 게 이해가 돼야 되고요. 두 번째는 주절과 종속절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를 이해 못 하실 수 있는데 정말 쉽게 설명해 볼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주절은 그냥 이게 다예요. 너무 쉽지 않아요? 주어 동사가 끝이에요. 종속절은 더 쉬워요. 접주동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접주동 부분이 종속절 부분을 의미하는 거고 우리가 이번 시험 포인트에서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겠다는 뜻입니다. 자, 종속절에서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 많은 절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부사절에 집중해 봅시다. 더 쉽습니다. 부사절은요. 부사 접속사 더하기 주어 동사가 부사절이에요. 너무 쉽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절과 절의 관계를 영작할 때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부사 접속사가 먼저 오고 주어 동사가 오는 이 부사절이 나왔다. 어디 앞에? 주절 앞에. 그럼 컴마를 찍습니다. 그런데 주절이 나오고 부사 접속사가 뒤로 갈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컴마를 찍지 않습니다. 자, 컴마의 위치까지 알려드렸어요. 접주동이 한 세트예요. 그리고 주절과 종속절의 차이점을 보세요. 접속사의 있냐 없냐의 차이. 부사절이 어떻게 생겼느냐, 그리고 부사절이 주절과 함께 쓰일 때는 어떻게 쓰이냐, 컴마가 있냐 없냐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 선행 지식을 가지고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이 though라는 애가 접속사예요. 그것도 부사 접속사입니다. 여러분, 접속사 뒤에 누구 자리죠? 맞아요. 접주동이죠. 그럼 부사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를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부사절이라고 표현합니다. 위치는 이 부분을 참고하시고요. 부사절이 먼저 나오면 이렇게 주절 앞에 컴마를 찍어줘야만 합니다. 컴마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끊어읽기 한 거 보이시나요? 네, 컴마에서 끊어읽기 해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though의 뜻을 먼저 한번 보니까요. 비록 땡땡이지만, 여기서 땡땡은, 이 땡땡은 주어 동사를 의미해요. 비록 주어가 동사이지만, 비록 내가 아프지만, 비록 날씨가 춥지만, 비록 비가 오지만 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런 걸 어려운 말로 양보의 뜻을 가진 부사절, 양보 부사 접속사 이렇게 불러요. 줄 서서 양보하는 그 양보는 아니고요. 이 양보라는 거 쉽게 말해서 비록 뭐뭐라도 라고 해석되는 아이를 통칭하는 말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though라는 접속사는 이런 뜻이에요. 이런 걸 이렇게 양보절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오고요. 자, 이제 중요합니다. 바꿔 쓸 수 있는 말이 있어요. though를 even though, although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됐나요? 바꿔 쓸 수 있을 때. 그럼 도대체 though랑 even though, although는 왜 쓰는 걸까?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쓰이는 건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부사 접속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있을 때 이 자리에 although를 썼다, though를 썼다 라는 거는 이 문장과 이 문장의 관계가 대조적인 내용의 관계를 이룬다는 뜻이에요. 엥? 대조적인 거? 그게 뭔데? 쉽게 얘기하면 대조라고 생각하면 보통 그러나를 떠올리세요. 자, 정리해보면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가 비록 많은 돈을 벌지라도 행복하지 않다라 그랬죠. 그럼 이걸 다시 쓰면 이 접속사를 없애시고 이 문장과 이 문장 사이에 but을 넣어줘서 말이 되는지를 확인하면 대조가 통하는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많은 돈을 벌었지만 행복하지 않아. 어때요? 괜찮죠? 그러면 이 자리에 though가 적절하다는 겁니다. 다시 though, although, even though가 이 문장에 적절히 쓰였는지를 여러분이 판별하기 위한 판별식은 앞에 접속사를 없애시고 중간에다가 but을 넣어서 해석을 한번 해보십니다. 그러면 대조의 뜻이 통한다 라고 하면 although, though 자리가 맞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but을 넣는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주의하실 거, 앞에 접속사를 없애고 but을 넣어야지 그냥 but을 넣는 건 또 안 돼요. 자, 내려가서 이제 since로 갈 건데요. since는 여러분 뜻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두 가지 접속사에 대해서 볼게요. since는 이런 뜻이 있어요. 그리고 얘는 접속사가 아니라 전치사로도 쓰이기 때문에 since 뒤에 그냥 명사만 오고 끝이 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뭐뭐한 이후로라는 걸 시간의 의미를 가진다 그래서 뭐 시간 접속사, 시간절이라고 표현도 해요. 또 어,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건 때문에죠. 어, 뭐가 생각나시나요? 우리가 since라고 하면 보통 어떤 접속사가 떠오르시나요? because나 as라는 접속사가 떠오르죠. 같습니다. 그러니까 since는 뜻이 두 개예요. 때문에란 뜻과 뭐뭐한 이후로 뜻이 두 개예요. 이 뜻이 두 개인 걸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진짜 쉬워요. 눈만 달려 있으면 됩니다. 주절에 완료 시제, 즉 여러분한테 완료 시제는 이게 익숙하시죠? 이게 들어가 있으면 이후로라는 시간절이고요. 그게 없으면 때문에로 해석하시면 돼요. 우린 이런 걸 보고 어려운 말로 인과관계라고 합니다. 좀 전에 대조관계 기억나시나요? but을 넣어봤죠. since는 인과관계예요. 앞문장과 뒷문장이 원인과 결과가 통해야 됩니다. 대조가 아니라 인과관계가 통해야 돼요. 날씨가 덥죠? 이게 원인이에요. 그래서 에어컨을 킨다라는 결과가 나온다고요. 이러면 since 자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since 역시 주절 뒤로 갈 수 있고요. 이때는 컴마가 없어집니다. 자, 그리고 완료 시제가 있으면 이렇게 해석하라 그랬는데요. 이 부분 보이시나요? 주절에 have pp 부분 완료 시제 보이시나요? 네, 이럴 때는 그녀가 떠난 이래로, 떠난 이후로 라는 뜻으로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since는 앞문장과 뒷문장의 관계가 인과관계여야 됩니다. 그리고 since는 뜻이 두 개이기 때문에 문장 내에, 즉 주절에 완료 시제가 보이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후로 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좀 전에 우리가 although라는 접속사가 대조의 뜻, 양보 접속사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뒤 문장이 뭔가 대조적인 의미가 통해야 된다고 했는데 여러분, although는 접속사죠. 그럼 뒤에 뭐 나와요? 접주동이니까 주어동사 나오겠죠. 근데 잘 보세요. despite나 in spite of는 뜻이 똑같아요. although랑 뜻이 똑같아요. 근데 접속사가 아니라 별표 치세요. 전치사로 쓰이기 때문에 여러분, 전치사 뒤에 누구 자리입니까? 명사 자리죠. 그러니까 despite랑 in spite of 뒤에는 절대 주어 동사를 쓸 수 없습니다. 이 자리에 뒤에는 주어 동사를 쓸 수 없어요. 뭐만 써야 됩니까? 명사만 써야 됩니다. 자, 파트 일부터 예제를 풀어볼 건데요. 이 부분을 쉬워서 그냥 대충 푸시는 분도 있고요. 두 번째는 단어를 몰라서 해석이 안 돼서 문제를 못 푸는 그런 학생들로 나뉩니다. 단어를 모를 때는 여러분이 찾아보셔야 되고요. 단어를 알아서 해석이 되는데도 틀리시는 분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뭐가 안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접속사를 이렇게 묶는 걸 못하는 분이에요. 이게 안 되면 여기는 틀릴 거예요. 아무리 해석을 잘해도. 자, 해볼까요? 이걸 이렇게 묶어낼 줄 알아야 돼요. 접속사를 이렇게 묶어낼 줄 알아야 돼요. 자, 근데 여러분, 묶는 거 시키니까 다 잘하더라고. 두 번째 문제가 뭔지 알아? 이 묶은 거 내에서 생각을 하라고 묶는 건데 묶어놓고 또 딴 생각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날씨가 추워. 공원에 갔어. 그럼 얘들아, 날씨가 추운 거랑 공원에 간 게 인과관계가 통하니? 이렇게 해주면 돼. 여기가 대조관계가 통할 것 같으면 답이 뭐라고? though, although가 되면 된다고. 근데 바보들이 어떤 해석을 하냐면 여기를 묶었잖아. 여기를 묶었는데 해석을 이상하게 얘랑 얘랑 섞어서 해. 묶은 거 안에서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섞어서 한다고. 예를 들어 볼까? 또 이 부분 이렇게 묶였잖아. 그럼 얘랑 얘랑 섞을 수가 없어. 여기만 쳐다봐야 되는데 여러분 섞는다고. 무슨 말인지 알아? 나는 안 봤어. 축구 게임을 안 봤어. 나는 바빠. 그냥 해석이 이렇게 뭉뚱그려서 가면 안 되고 이 부분 안에서 생각을 해야 돼. 잠깐만. 축구 게임을 안 봤어. 바빠. 이게 뭐야? 인과관계 통하는지 생각해봐. 얘가 원인이고 그래서 결과가 축구를 못 본 거 아니야? 인과관계? 그러니까 이 끄는 내에서, 이 묶은 내에서만 생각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걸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파트 이로 가시면 이 so가 그래서라는 뜻으로 뒤에 결과를 이끌죠. 앞에 원인이 되고. 그럼 어떤 접속사를 활용하실 거예요? 당연히 이걸 이용하시겠죠. 이번 문제에 but이 나온다면 어떤 접속사를 이용하실 건가요? though를 이용하시겠죠. 자, 어떤 접속사를 이용할지 사이즈가 나왔으면 이 접속사의 위치를 잘 잡아야 되는데 이 위치를 못 잡아서 애들이 다 틀려요. 여러분, 여기 but이 있죠? 그럼 맨 앞에다 이걸 써야 돼. 근데 여러분은 여기다가 though를 써서 다 틀린다고. 이해돼? 자, 여러분, 이 부분이 뭐예요? 원인이죠. 그럼 since의 위치가 여기여야 돼요. 근데 여러분은 이 자리에다 since를 써서 다 틀린다고. 이해돼? 접속사를 잘 보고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파트 삼은 어떻게 푸는 게 좋을까? 해석을 해봐야 돼요. 해석을 해서 이 두 문장 간의 관계가 인과관계면 since, 대조관계면 although, though, 그리고 접속사의 위치를 잘 잡는 것까지가 잘 되면 파트 삼도 잘 풀 수 있을 겁니다. 해석해서 먼저 문장 간의 관계를 생각해 보세요. 파트 육으로 와보세요. 파트 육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주절에 이렇게 완료 시제가 있으면 이 since는 뭐뭐 이후로 라는 뜻으로 쓰인다고 했습니다. 완료 시제가 주절에 있는지 잘 보시면 빨리 풀릴 거예요. 자, 파트 팔을 보시면 접속사 뒤에는 누구 자리예요? 주어 동사 자리죠. 이 번 보겠습니다. 주어 동사가 있으면 네, 무슨 자리예요? 접속사 자리인데 완료 시제가 있을 때는 이후로라는 뜻의 접속사가 더 적절하다고 했습니다. 삼 번 injury라는 명사가 나왔어요. 부상이라는 뜻의 명사입니다. 명사랑 같이 쓸 수 있는 건 접속사가 아니라 전치사 despite. 사 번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프라이데이라는 명사만 있네요. 그럼 접속사는 절대 쓸 수 없어요. 접속사 뒤엔 접주동이니까요. 전치사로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즉, 이 부분을 푸실 때는 접속사인지 뒤에 주어 동사 있는지 전치사 뒤에 명사 자리인지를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파트 구를 풀 때 내가 또 답답한 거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여러분, 한국어에서도 묶으세요. 한국어에서도 묶으세요. 근데 애들이 진짜 웃긴 게 비가 내린다. 여기다가 although를 쓰는 바보 같은 짓을 합니다. 여러분, 접주동이잖아요. 그럼 이 부분에 뭐뭐하지만 부분이 먼저 나가야 된다고요. 이해되시나요? 자, 이 부분을 묶었죠. 근데 그녀는을 먼저 쓰시는 분은 진짜 잘못된 거야. 때문에란 접속사가 먼저 튀어나올 줄 알아야 된다고. 됐어?